이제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히스기야.
그런데 그러기 전에 먼저 12번째 왕 아하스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아하스는 아주 악한 왕이었습니다. 우상 숭배는 기본이고 우상들에게 자기 자식들까지 불태워서 바쳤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전의 문을 닫고 성전의 기물들까지 부숴버리는 아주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다메섹의 제단 모양을 그려와서 똑같이 만들어서 다메섹의 신까지 섬겼습니다. 정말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아하스 왕을 하나님이 심판하셨습니다. 이웃나라의 침략을 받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도와달라고 앗수르에게 부탁을 했는데 그 앗수르 왕이 도와주러 와서는 오히려 더 괴롭혔습니다.
근데 또 괴롭혀요. 그래서.
결국 36살의 나이로 이 아하스 왕은 죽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13번째 왕인데요. 이 13번째 왕은 히스기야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20명의 왕 중에서 가장 경건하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왕이었습니다. 참 재미있어요. 아버지는 아주 악독한데 그 아들은 경건합니다. 그 아버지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숭배하였는데 그 아들은 우상을 때려 부수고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아들이 어떻게 살아있어요? 근데 아들이 어떻게 살아있어요?
정말로 신기합니다.
좋은 선생님이었었나요?
신기합니다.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
어떻게 살아있지?
잘 몰라요. 남유다에서 가장 경건한 왕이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히스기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몇 주 후에 볼 또 한 사람의 왕이 이제 요시야입니다.
요시야?
요시야하고 히스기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른 왕들이 하지 않는 것, 이 두 사람만이 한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했죠?
상당.
산당을
산당을
아,
제거하며
제거하고 때려 부수는 겁니다.
유다왕 요시야.
우상 숭배도 안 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산당까지 때려 부순 게 두 사람입니다.
8살.
두 사람. 그래서 이제 오늘 히스기야를 볼 건데요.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20명 중에 왕 중에서 분량이 가장 길어요. 열왕기하는 석장에 걸쳐서, 역대하는 넉 장에 걸쳐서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인물로 보는 거죠. 남유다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는 이제 나중에 이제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해가지고 하나님이 들어줘가지고 15년을 더 살게 된 얘기도 나옵니다.
발병이요? 발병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히스기야는 두 번 볼 거예요. 오늘 한 번 보고 다음번에 또 한 번 더 볼 겁니다. 오늘 볼 거는 히스기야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이웃나라와 전쟁을 걸치기 전까지를 잠깐 볼 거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이웃나라와 전쟁을 거치고 난 다음에 히스기야가 어떤 삶을 살았나 그걸 볼 거예요.
네.
이 히스기야는 몇 살 때 왕이 됐어요?
15.
응?
15세.
25살 때 왕이 됐어요.
아,
응? 몇 살에? 25살 때 왕. 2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25살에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몇 년을 다스렸어요? 29년을 다스렸어요. 29년을.
54세.
그럼 54세까지 살았어요. 그죠? 오래 살았어요?
네.
사실 오래 안 살았어요.
오래 산 거는
응? 오래 안 살았어요. 사실 기도해서 하나님이 15년을 더 살게 해줘서 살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래 산 건 또 아니야. 그죠? 아주 오래 산 건 아니야. 그 아들보다는 오래 살았지만 그래도 장수한 거는 아니에요. 어쨌든 29년 동안 통치를 하였는데 오늘 이제 그 29년 중에서 전반기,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의 29년 중에서 상반기가 있고 하반기가 있어요. 이 상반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봅시다. 이 사람이 이제 왕이 됐죠. 그죠? 엄마 이름은 누구예요? 엄마 이름은 2절에 나오는데 아비라고 했어요. 아비, 스가랴의 딸이라. 아비가 누군지 몰라요. 성경사전 찾아봤고 주석도 열심히 봤는데 누군지 몰라요. 누군지 몰라요. 그냥 아버지 이름이 스가랴다. 스가랴 선지자가 아니고 그냥 스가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친이 경건한 사람인지에 관한 기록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아마도 그 모친이 경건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경건했을 수도 있어요. 엄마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맥락은 잘 몰라요. 다만 이 히스기야가 이름의 뜻이 뭐냐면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그랬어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아니, 아버지 아하스는 엄청나게 약한데 이름은 왜 이렇게 잘 지을까? 이 남유다의 왕들이 사실 이름은 잘 짓는 것 같아요. 그죠? 이름은 아주 잘 짓는 것 같아. 아버지는 아주 악독한데 이름은 참 좋은 이름을 지었어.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히스기야의 뜻이야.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그 사람의 이제 왕이 되고 난 다음에 25살이 왕이 되고 29년을 다스렸는데 한마디로 그의 인생을 이야기할 때 뭡니까?
네.
정직하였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3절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였다.
행하여.
정직하게 행하여. 여기 정직했다는 말은 거짓말하지 않았다는 말이 아니고, 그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켰다는 거예요.
그냥 정직하게 이쪽으로도 안 가고 이쪽으로도 안 가고 쭉 그 길로 간 거야. 그 길로 쭉 간 거야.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 길로 안 가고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쭉 가는 거야. 쭉 가는 거야. 그게 바로 정직하게 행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올곧게 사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말했지만 특징이 하나 있다고 그랬어요. 바로 다른 사람은 없는 것. 이제까지 앞에 있는 왕들과는 다른 것. 그것이 바로 산당의 산당. 4절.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산당들을 제거했어요.
산당?
산당.
다른 사람들은 산당 못 찍고 있다고.
다른 사람들은 산당을 못 제거했죠.
네.
히스기야하고 요시야만 산당을 제거했어요. 산당을 때려 부순 거야. 산당이 뭐야?
그 산에 있는
산에 있는
남유다의 여기저기 산마다 산에 집이 있어요.
그
산 꼭대기에 우상들을
무당집.
우상 있는
섬기는 그런 우상 집이 있는 거야. 우리나라로 보면 절 같은 곳이야. 그런데 이 산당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산당들을 다 때려 부수고 제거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또 특징이 하나 있어요. 히스기야에게 특징이 하나 있는데 다른 왕들에게 없는 거였는데 바로 5절이에요.
놋뱀.
5절. 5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데 그의 전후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는 거죠. 전후라는 건 전에도 히스기야 전에도 히스기야 같은 사람이 없었고 그의 후에도 히스기야 같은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가장 하나님을 열심히 신뢰하고 의지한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예요. 그런데 이 표현이 히스기야에게만 나오는 건 아니야. 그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그런 말은 히스기야에게만 나오는 게 아니야. 또 한 사람이 나와. 누구에게 나올까요? 누구에게 또 나올까?
나쁜 놈일 때.
아니, 요시야에게도 나와요.
아.
요시야에게도 똑같이 나와요.
음.
열왕기하 23장 25절에 보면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요시야 후에도 없었다. 그런 말이 나와. 응? 그러니까 이 전과 후가 오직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사람은 두 사람이었던 겁니다. 참 놀라워요. 참 놀라워요. 정말 경건한 왕이었습니다. 그럼 히스기야가 이제 구체적으로 뭘 했냐? 무엇을 했냐를 한번 봅시다.
4절에 보면 그가 여러 산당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부수고 부수고. 여기 보면 깨뜨리고 찍고 부쉈다고 했어요. 깨뜨린 게 뭐야? 깨뜨린 게 뭐야? 그냥 망치로 때려 부수는 거예요. 그죠? 때려 부수는 거예요. 깨뜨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찍는 건 뭐야? 도끼 갖다 놓고, 목상이니까 나무로 만들어진 거거든. 이 목상, 아세라 목상을 어떻게 도끼 갖다 놓고 또 찍어버렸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어요? 놋뱀을 어떻게 했어요? 그것도 부숴버렸다고 했어요. 모세가 만들었던 그 놋뱀도 부숴버렸어요. 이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상징인데, 그죠?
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상징인데 사람들이 그것도 섬기니까, 그 그냥 상징이니까, 아, 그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거야, 감사하지, 이렇게 해서 쳐다보기만 하면 되는데 어떻게 그것 가지고 그 밑에 가서도 막 절하고 그 밑에 가서도 섬기고, 그러니까 때려 부순 거야. 우상이 된 거지. 처음에 만들 때는 우상이 아니었는데 그냥 쳐다보라고 만들었는데, 쳐다보고 살라고 만들었는데 나중에는 그게 우상이 된 거야. 그러니까 결국 그것까지 부숴버린 거야. 여기 보면 철저하게 뭐예요? 우상이 되는 것은 다 박살이 나는 거야. 우상이 되는 건 무엇이든지 다 부셔버리는 거야. 왜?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따르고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라고. 백성들이 우상으로 섬길 만한 것들은 다 부셔버리고 찍어버리고 깨트리고 그리고 던져버렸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사람이 한 게 있어요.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가장 첫 번째로 한 것이
계명?
뭐예요?
계명을 지킨 거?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을 열고, 그리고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고, 그 다음에 성전에 부서진 것을 고치는 일을 제일 먼저 했어요. 사실 아버지가 때려 부순 거예요. 아버지가 부순 거고, 아버지가 훼손한 거고, 그리고 그 아버지가 문을 닫은 거예요. 아버지 아하스 왕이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문을 딱 닫았어요. 닫았어요. 그리고 잠가버렸어. 그런데 그 잠가버린 열쇠를 풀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그 성전을 막 더럽게 막 똥칠해 놓은 거를 다 깨끗하게 청소하고, 그 아버지가 성전에 있는 여러 가지 기물들을 다 부셔버린 것을 다시 그것을 복구하고 만들고 그걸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는 아주 악한 왕이었는데, 성전을 헐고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그랬는데, 히스기야는 그 성전에 있는 우상들을 다 끌어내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청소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준비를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성전을 청소하는 일에 2주간 동안 했어요. 일주일, 2주일, 2주간 동안 청소를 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청소하고 복구하는 일에 2주간, 2주 동안을 청소를 했어요. 2주 동안. 보름 동안을 청소를 한 거예요. 그리고 청소가 끝나자 그 다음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앞에 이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됐어요. 그때 당시 드린 제물이 엄청나요. 한번 읽어볼게요. 숫소가 70마리, 숫양이 100마리, 어린 양이 200마리, 소가 600마리, 양이 3000마리 이렇게 바쳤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물이 너무 많으니까 숫소가 70마리, 숫양이 100마리, 어린 양이 200마리, 소가 600마리, 양이 3000마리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바치려면 다 잡아야 되잖아. 그죠? 다 잡아가지고 죽여가지고 제물로 하나님한테 바쳐야 되는데 이게 숫자가 너무너무 많으니까 제사장이 그걸 못하는 거야. 그래 어떻게 했을까요? 레위인들까지 불러다가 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치도록 제물을 잡는 일을 돕도록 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이 끝나자 그 다음 뭘 했을까요?
명? 4명?
유월절을 지켰어요. 유월절. 유월절은 뭐예요? 일주일 동안 지키는 건데요.
잡아먹은 거?
그 옛날 모세 시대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가지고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지나서 이 이스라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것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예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데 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걸 지키기 앞서서 히스기야는 그 나라 전체에다가 남왕국 전체에다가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까지 전체에다가 여봐라, 우리가 지금부터 유월절을 지킬 테니까 유월절을 지키고 싶은 사람은 다 모이시오, 예루살렘으로 다 모이시오 이래가지고 사방으로 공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최북단 단까지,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스불론 지파, 갈릴리 여기저기까지 다니면서 여러분 모이십시오. 우리가 유월절을 하나님한테 바치려고 합니다. 예배드리려고 합니다. 모이십시오. 모이십시오 하고 불렀어. 사람들이 말이에요, 놀렸어요. 야, 이 미친놈아. 아니 뭐 어디 거기 가서 하나님한테 예배드려 웃긴 소리 하지 마. 우리 안 간다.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예루살렘까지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유월절 지키러 올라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결국 유월절을 지켰어요. 며칠 동안 지켰을까요? 일주일 동안. 원래 유월절을 일주일 동안 지키는 거거든. 그런데 일주일 지키면 이제 그 다음 끝내야 되잖아. 끝내야 되잖아. 그런데 말이에요. 히스기야는 유월절 또 한 번 지켰어.
계명.
유월절 일주일 지키고 또 한 번 지켰어. 그럼 며칠 지키는 거야?
14일.
14일. 14일을 지키는 거야. 14일. 연속해서 한 번 유월절, 두 번 유월절을 지킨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전에 아버지 때 한 번도 안 지켰거든. 아하스 때 20 몇 년 동안 한 번도 안 지켰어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수십 년 동안 안 지켰으니까 아, 이제는 좀 지키자 그러는데 워낙 신기하니까 한 번 더 지키는, 한 번 더 연속해서 두 번 동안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 사랑해요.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이때 유월절 때 바친 제물, 아까는 성전문을 열고 처음으로 바치는 제사였는데 이번엔 유월절 때 바친 제물인데 다 합쳐서 송아지가 2,000마리. 송아지가 몇 마리? 2,000마리. 그 다음에 양이 몇 마리? 17,000마리. 그럼 합쳐서 몇 마리? 19,000, 19,000.
19,000.
송아지가 2,000, 양이 17,000마리를 바쳤어요. 왜? 그걸로 예배드리면서 사람들이 유월절 동안에 고기를 먹는 거야. 고기를 먹는 거야. 양고기도 먹고 송아지 고기도 먹고 그러면서 엄청난 축제를 2주일 동안 거쳤습니다. 엄청난 거죠? 엄청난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히스기야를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도와줘.
좋아하죠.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유월절이 끝났습니다. 2주간 동안 유월절이 끝나자 사람들이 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계명.
자기 고향, 자기 집으로 다 돌아가는데 자기 집으로 가면서 집집마다 자기 마을에 있는
계명?
또 우상들을 때려 부수는 거야.
응.
자기 돌아간 무리들이 여러 성읍에서 각종 우상들을 때려 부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세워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섬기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남유다 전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 거룩한 나라가 되는 일에 전심전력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나라를 축복하셨습니다. 엄청나게 하나님이 큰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열왕기 하 18장에 보면 그런 얘기를 하죠. 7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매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그와 함께 하심이 그가 어디로 갔든지 형통하였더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하나님이 이러한 히스기야와 남왕국을 하나님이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나라가 안정되고 나라가 튼튼해지고 나라가 힘이 생겼어요. 결국 히스기야가 뭘 했을까요? 히스기야가 뭘 했냐면 여기 7절 8절에 두 가지를 해요. 첫째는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앗수르 왕에게 섬겼어요. 앗수르 왕을 섬기고 앗수르 왕에게 세금 갖다 바치고 앗수르 왕에 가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성전 만들어가지고 지어가지고 와서 똑같이 만들어서 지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뭐가 있어요? 경복궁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경복궁과 똑같은 성이 중국에 있어요. 어디일까요?
말죠.
그 자성
어디예요? 자금성. 자금성. 경복궁과 자금성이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자금성은 엄청나게 커요. 우리나라 경복궁은 어때요?
좀 작아.
조그만해요. 조그만해요. 자금성에 비하면 경복궁은 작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 아하스는 저 앗수르에 가서 앗수르의 신전을 큰 것을 보았고 그걸 똑같이 베껴와가지고 남유다에 똑같이 만든 거예요. 그렇죠? 앗수르의 봉신이었던 거야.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중국의 봉신이었던 것처럼 세금도 바치고 굽실굽실도 하고 그랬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을 우리 이제 안 섬긴다. 우리는 독립한다. 그래가지고 앗수르를 배반하였어요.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않았어요.
배반이 배신인가요?
배신했어요. 배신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세금도 안 보내고, 왜냐면 그 당시 앗수르가 강대국이었거든. 엄청나게 큰 제국이었는데 그 제국을 섬기지 않았어요. 그 제국의 신도 섬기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하면서 거절했어요. 사실 아버지 아하스는 앗수르를 섬기면서 앗수르에게 돈도 갖다 바쳤지만 앗수르가 많이 괴롭혔어요. 우리가 중국을 옛날에 조선시대에는 중국을 섬겼는데 중국이 사실 우리나라도 많이 괴롭혔어요. 그렇죠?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런데 이제 히스기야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앗수르를 섬기지 않겠다! 딱 선언했어요. 그리고 독립했어요. 독립. 왜냐하면 그 당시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거든요.
독립.
히스기야가 왕이었을 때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했어요. 그러니까 남유다도 이 앗수르에서 멸망당할 수 있어요. 심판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독립을 선언한 겁니다. 독립을 선언했어. 왜냐? 앗수르가 그만큼 괴롭혔고 세금도 무거웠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하나님이 형통하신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이제 우리가 독립을 하자. 그래서 독립을 한 거예요. 사실 거기에는 뭐예요? 이제 이집트, 남쪽에는 이집트, 앗수르는 북쪽에 있거든. 남쪽에 이집트가 있으니까 이집트랑 손을 좀 잡을까 그런 생각했어요. 한쪽으로만 너무 일방적으로 하니까 이제 균형 외교를 하는 거예요. 균형 외교. 앗수르도 좀 해야 되겠지만 남쪽 이집트랑도 균형 외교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어쨌든 앗수르를 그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다른 게 있어요. 8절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까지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이르렀더라. 그래가지고 이제 블레셋을 때려부쉈어요. 옆나라 아주 악한 이 블레셋 나라들을 때려부수고 블레셋의 여러 성읍들을 공격을 해가지고 땅덩어리를 아주 안정시키고 나라를 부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만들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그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도와주신 겁니다. 히스기야를 도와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이제 부강하게 되었어요. 이게 이제 그의 전반부야. 그의 전반부. 우상을 때려 부수고 산당을 박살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올곧게 행하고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그리고 히스기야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번에는 히스기야에게 찾아온 위기를 볼 것인데 그 위기를 이제 어떻게 처리했나 이거를 이제 다음 주에 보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참 안타까워요. 응? 후반부는 좀 안타까워요. 사실은 안타까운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주의 진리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요. 히스기야처럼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야겠어요. 그럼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형통케 하십니다.